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오늘 리뷰할 제품은 신제품이 나왔어요. 삼양라면 매운맛입니다. 짜잔. 이렇게 요런 신제품이 나왔어요. 신제품. 여태까지 없었던 거죠. 저는 처음 봅니다. 예, 완전히 처음 보는 제품이고, 한번 읽어볼까요? 맛의 삼매경 삼양라면 매운맛. 1963년 대한민국 최초로 온 국민에게 라면 먹는 즐거움을 제공한 라면의 원조 삼양라면. 삼양라면은 고민했어요. 더 많은 사람에게 삼양라면의 즐거운 방법이 무엇일까? 고심 끝에 얼큰함을 더한 삼양라면 매운맛이 탄생했습니다. 신제품이 확실하네요. 라면의 원조라는 자부심으로 삼양라면의 매운맛을 즐겨보세요. 조리 방법: 끓는 물 550ml 정도의 면과 수프 후레이크를 넣고 4분간 더 끓여줍니다. 기호에 따라 김치게를 마늘 파 등을 넣어주시면 더 맛이 좋습니다. 조리 전에 안전에 주의하세요. 뭐 그런 내용들이 있네요. 한번 뜯어봅시다. 뜯어봐야지. 와. 짜라란 짜라란 쿵짝짝짝짝짝짝짝 짜리라리라리. 요 겉에 있던 표지랑 거의 똑같이 생겼네요. 내부 디자인도 거의 똑같아요. 이게 삼양라면 매운맛 있죠. 있고, 요렇게 측, 측, 전, 후, 뭐 이게 적혀 있습니다. 바로 끓여와서 테이블 피고 한번 리뷰 한번 해볼게요. 자, 그럼 바로 봅시다. 뿅! 아, 그러고 보니까 요 안에 있는 내용물, 뭐 사실 뭐 해봐야 면이랑 스프 두 개 들어있겠지. 그래도 한번 같이 뜯어봅시다. 근데 뜯는 결이 이쪽에 있네. 뜯어가지고, 아, 이 향은 삼양라면의 그 향이 분명함, 굉장히 명확한 삼양라면의 냄새가 나는 기름 냄새예요. 나는 이 냄새가 주로 스프 쪽에서 나올 거라고 생각했는데 면 기름에서도 이런 향의 차이가 명확하게 갈리는구나. 이렇게 평범하게 생겼죠? 면도 그냥 평범한 면이고, 또 요거 뜯어줬으면 또 요거 하나 먹어줘야지. 라면 부스러기. 또 이거 라면 끓일 때 하나의 재미죠. 부스러기를 놔봐. 손에 들고 있는 게 많아가지고 부스러기를 요렇게 지금 물은 끓이고 있어요. 자, 그럼 끓여서 바로 오겠습니다. 자, <clears throat> 라면을 끓여왔고요. 자고로 라면은 물은 적게, 면발은 꼬들꼬들하게, 그 시간보다 4분 끓이라고 했으면 그거보다 짧게 그렇게 끓여주는 게 미덕이죠. 그런데 물이 저는 생각보다 더 적었던 것 같아요. 딱 완벽한 간을 자랑하는 물에서보다 약간 물이 좀 더 적게 들어간 느낌이 아닌가. 자, 요렇게. 아, 장난 아니죠. 아, 맞다. 그리고 제가 이거 끓이면서 수프 이렇게 털어놓고 그 분말가루 남잖아요, 수프. 그거를 살짝 먹어봤는데 맛있던데? 그 뭐야, 그 약간 매콤하면서 약간 식욕 땡기게 하는 맛 있죠? 약간 그런 느낌이던데? 자, 비주얼이 이렇습니다. 그리고 국물은 옛날 국물 보일에다가 여기다가 왕창 쏟아버린 적이 있었는데 이번엔 그러지 않을게요. 아니다. 그러면 가까이 가자. 캠 가까이 가. 또 쏟을라. 라면 국물 색깔이라 그렇지 뭐. 하지만 보여드려야지. 아, 이거 어떻게 아름답게 보여드릴 수가 없네. 이게 턱이 높아가지고. 먹읍시다. 먹어, 먹어, 먹어. 불기 전에 먹어야 되는 게 미덕이요. 이거 좀. 아, 그리고 들어가 있는 그 야채 스프는 평범해요. 근데 약간 고기 같은, 고기 덩어리 알죠? 고기가 보인다. 파가 보인다. 이 정도로 보시면 돼요. 싹싹. 그리고 원래 사실 원래는 라면 면 먹기 전에 국물 먼저 먹는 게 맞는 것 같기도 한데 먹읍시다. <clears throat> 면발에서 그게 느껴지네. 내가 아까 그 느꼈다고 하는 그 뭐야, 약간 매콤하면서 식욕 땡기는 거 있죠. 이건 분명 삼양라면 베이스가 확실해. 삼양라면 베이스인데 삼양라면 매운맛이란 게 딱 적절하네. 이게 과한 매운맛이 아니고 제가 매운 걸 되게 못 먹어요. 매운 거에 약한 편인데 다른 사람보다.
적당한 매운맛이야. 내 입맛에. 내 입맛에 적당한 매운맛입니다. 제가 좋아했던 라면의 계보를 보자면, 단연 처음으로 좋아했던 라면은 신라면이에요. 근데 먹다 보니까 어느 순간 되게 질리더라고. 신라면 그 특유의 그 기름 냄새라 그래야 되나? 그게 어느 순간 되게 팍 질리더라고. 그러다가 너구리로 갈아탔고요. 너구리로 갈아탔다가 삼양라면으로 도착을 했죠. 삼양라면이 꽤 오래 지속되고 있고, 그 뭐시여, 중간에 뭐 사자 같은, 그러니까 곁다리로 살짝 좋아했던 게 또 섞여 있긴 했었지. 사리곰탕이라던가 오징어 짬뽕 이런 거. 걔네들은 서브라서. 면의 상태는요, 제가 원하는 그 완벽한 꼬들거림까지는 아니에요. 중간에 면이 물이 적어가지고 제대로 안 익은 부분이 있을까봐 한번 뒤적뒤적거리고 약간 한 30초에서 1분 정도 더 끓였는데, 그래서 그런지 그냥 평범한 라면의 익힘이다. 하지만 가장 좋은 면발의 상태는 꼬들꼬들함이지. 꼬들꼬들하면서 먹으면서 익혀가는, 그게 가장 베스트라고 생각을 해요. 거의 다 먹었네요. 뜨거워. 이걸 어떻게 표현할지 모르겠는데 누가 봐도 삼양라면의 베이스는 확실해. 근데 이 입술 거의 다 먹고 나면 이 입술 여기 주변이 살짝 약간 매운 거 먹으면 살짝 따가운 거 있잖아요. 불편할 정도의 따가움은 아니고 살짝 여기가 빨개질 정도의 매콤함? 괜찮은 것 같아요, 나는. 애들이 먹기는 좀 매울 것 같고, 어린애들. 걔들은 뭐 김치만 먹어도 맵다 그러는데 뭐.
그리고 매운 거 좋아하는 분들한테는 아, 이거 너무 약하다, 이게 무슨 매운맛이야 라고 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거의 다 먹었는데 아, 보여드리기가 힘드네. 어쨌든 어떻게 좀 안 될까? 턱을 더 낮은 그릇을 구해야 되나? 좀 아쉽구만. 면이 그냥, 그러니까 이제 거의 면이 이렇게 이만큼만 잡히는 정도 있죠. 먹을 거 다 먹고 국물도 다 먹었고, 그냥 맛있게요. 뜨거우면서 살짝 매워서 매운 거 있죠. 안 뜨거우면 덜 매운데 뜨거워서 더 매워지는 그런 느낌? 누가 봐도 삼양라면 맞아. 거기에 약간 매운맛이라고 하긴 그렇고 매콤함이 들어갔다. 매콤함이 첨가됐다. 삼양라면 매운맛이라는 타이틀이 딱 적당한 것 같아. 자, 이렇게 다 먹었고, 여기 원래 밥도 밥도 말아먹고 할 수도 있는데 그냥 국물 그냥 쭉 들이키고 끝내죠. 그리고 라면은 바닐라로 끓여서 바닐라. 그러니까 아무것도 넣지 않고 순저 그 상태로. 처음에 원래 이렇게 먹어줘야 돼. 그 다음에 기호에 따라 뭘 첨부해주고 말고 하는 건데. <clears throat> 자, 이렇게 깔끔하게 비웠습니다. 자, 총평. 근데 여태까지 한 마리라서 다. 삼양라면 맛이 확실하다. 그런데 거기에 입 주변이 살짝 매콤해질 정도로, 살짝 여기 뜨거운 맛, 뜨거운 걸 먹었다 라는 게 느껴질 정도로 입술 주변이 화한 느낌이 든다. 자극적인 매운맛은 아니다. 그렇다고 진라면 매운맛보다 약간 덜 매운 것 같아요. 내 느낌엔. 제 느낌엔 그래요. 약간 덜. 근데 제 기준에 진라면 매운맛이 살짝 독하다는 느낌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거는 독하다는 느낌은 안 들어. 그래서 마음에 드는 것 같아. 적당한, 내 기준에 적당한 매운맛. 그렇습니다. 자, 이렇게 삼양라면 매운맛을 시식해 보았고요. 시청해주셔서 굉장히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 또 다음에 다른 신제품들로 찾아뵙도록 하죠. 그리고 제가 준비한 중에 하나가, 이거는 지금 당장 먹을 건 아니고 요런 게 있더라고. 미니 양파링 탄두리 치킨 맛, 뭐 요런 것, 이것도 조만간 먹어보도록 할게요. 궁금해서 샀어. 진짜 처음 보는 거라서. 양파링 원래 좋아해요. 근데 과연 탄두리 치킨은 내가 과연 좋아할 맛일까? 뭐 어쨌든 시청해주셔서 굉장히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 다음에 또 뵙시다. 안녕.